앙상한 나뭇가지를 살짝만 올려다봐도 묘한 감정이 스쳐가네요. 가을이 깊어갑니다. 익어가는 인생길을 한 발짝 더 걸어가는 거지요. 가끔씩은 말이지요. 뜬금없이 엄마의 마음이 궁금해지기도 합니다. 깊어가는 가을을 한두 해 겪어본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내 나이쯤엔 우리 엄마 마음엔 가을이 어떤 생각을 지니고 지나쳤을까? <laughs> 한참 내 잘난 척 해대며 살면서는 그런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. 나이가 들어가면서 철이 좀 드는 건지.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2023년 11월도 벌써 3분의 1이 지나가고요. 속된 말로 연말이 내일 모레 앞으로 다가옵니다. 뭐 그리 급한 게 있다고 그러는 건지 참 세월이 무섭게도 지나가네요. 사람들이 붐비는 거리에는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가 연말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. 그런데 말이지요. 세월을 좀 보내서인지 느낌도 감정도 이제는 무덤덤해지고요. 그저 또 한 해가 가는구나 해지는 게 <laughs> 좀 아이러니한 생각도 들고 괜히 그렇습니다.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크리스마스의 그 깊은 뜻을 모르고 그저 좋았던 어린 시절이 내 인생 길목에서도 스쳐 지나가지 않았겠습니까? 요즘 어린아이들에게도 크리스마스 캐롤 작품에 등장하는 지독한 구두쇠 스크루지 영감님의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구두쇠 캐릭터 스크루지 영감님은 어릴 때 잊혀지지 않는 추억 이야기였지 않습니까?
옛날 우리 어렸을 땐 말이지요. 버스 하나를 타도 동네 어르신들 때문에 자리를 앉아가기도 그리 흔치 않았었는데 지금은 뭐 옆집에 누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길거리를 걸어가도 오로지 핸드폰이 생활의 중심이고 울타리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 좀 을씨년스럽기도 하더라고요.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 때쯤 들었던 스크루지 영감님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 인생 이야기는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. 올겨울엔 말이지요. 함박눈이 내리면 길거리가 하얗게 눈으로 덮이면 은은한 국화차도 좋고요. 익숙한 커피 한 잔도 하면서 우리 세상 살아온 이야기 나눠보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. <laughs> 때로는 힘들었다. 그래, 그땐 그랬지. 고통스러웠는데 어찌 그걸 다 견디고 지나왔을까 하면서 말이지요. 좀 살아봤다고는 해도 얼마나 살았다고 인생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? 근데 그게 말이지요. 그래도 살아온 이야기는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게 글쎄 인생이더라고요. 살아가는 현실은 스치듯 기억 속으로 스며들어 버리고 추억이 되어버리는 거. 정말로 어찌 인생길이 이러는 건지. 그나마 그 순간들을 바라볼 줄 아는 나이가 되고 있어 또 다행이기는 합니다. <laughs> 밤 기온이 차갑게 느껴지는 게 곧 겨울이 올 것 같네요. 깊어가는 가을을 보내기가 좀 아쉽기도 하고요. 시간이 나면 따뜻한 차 한 잔 어때요?